갔다 올게.
올라가면 되니까.
근데 얘는, 얘는
아, 이거 탈피하고 있는 거죠?
네, 탈피 중이에요.
뭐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어, 이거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저희 지금 여기 쇼 전체 공식 인스타 팔로우 하나 하시면요, 제가 사인한 네, 포스터 가져가실 수 있고요.
네. 네. 아, 네.
네.
아, 그럼 지금 바로 할게요.
네네. 인스타에서 한글로 World Reptile Festa 요거 치시면 맨 위에 나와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규르봉티비 애청자 여러분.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 다르게 시속 삼백 킬로미터 바람을 가르며 달리는 티지비 가수 아웃사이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드디어 드디어 위 한번 비춰주시죠. 월드렙타일페스타 이천구 월레페 월드 렙타일 페스타가 대한민국 서울 한복판 중심 코엑스에서 처음으로 파충류 전시와 분양을 함께하는 쇼로 박람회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많이 많이들 놀러 오시고 계신데요. 어, 대한민국 중심의 한복판에서 진짜 이렇게 양서 파충류의 아름다움과 어, 그 매력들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이런 자리가 마련하게 돼서 너무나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많은 스태프들과 많은 사람들이, 많은 분들께서 진짜 오랜 시간 동안 고민하고 힘들게 고생한 끝에 드디어 여러분들께 이런 자리를 소개하게 됐습니다. 어, 다양한 개체들을 분양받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 한번 보시면 제가 직접 키우고 있는 개체들이에요. 어, 여러분들께 그냥 단순히 분양만 받는 게 아니라 양서 파충류의 매력을 실제로 보고 교감하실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키우고 있는 대형 개체들을 지금 이렇게 전시하기 위해서 어, 데리고 왔고요. 여기는 또 다양한 대형 모니터 종들이 있어요. Blue tail monitor, 그리고 black knucklehead monitor.
꼬리가 엄청 색깔이 이쁘죠? 네, black rump neck monitor는 이 목이 정말로 공룡과 같이 이제 거친 매력을 가진 친구고요.
음,
그리고 또 옆에 보시면 맹그로브 모니터, 정글의 법칙에 출연했었던 <laughs> 맹그로브 모니터가 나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tripoding을 하는 자세로 유명하죠. Argus 모니터. 네, 이렇게 다양한 대형종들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데리고 나왔고요.
음,
저 앞쪽에 보시면 이따 또 이제 촬영하시겠지만, 네, 어, 카멜레온들과 그리고 다양한 육지거북이들 데리고 왔습니다.
예.
어, 어찌됐건 이 쇼를 통해서 어, 매니아분들께서도 만족하실 수 있는 쇼를 만들려고 노력을 했지만 그보다도 더 많은 대중들에게 양서 파충류가 어, 강아지만큼이나 고양이만큼이나 반려 진짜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반려동물로서의 어떤 의미와 가치가 있는 친구들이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쇼니까요. 여러분들 어, 양서파충류 한 걸음 한 걸음 더 서로 간의 거리를 좁힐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월드렙타일페스타 조직위원장 가수 아웃사이더였습니다.